오케이, thank you.
Когда будете готовы, кричите «Мамма Мия!»
마마.
Un momento.
잠깐. 그러니까 약간 이런 데야, 이런 데 분위기가. 안에가 가운데서 먹어도 되네. 가운데서 여러 명이서. 잠깐만. 메뉴가 메뉴가 이렇게 러시아 러시아 말이니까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어 피자 하나랑 그다음에 음료수 하나. 일단 피자는 이렇게 나왔고요. 너무 많다, 혼참하게. 아, 그러니까 포장은 안 된다고 하니까 아, 노답이다. 다 먹을 수가 있나? 반만 먹어 죽겠다. 그 에이드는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일단은 피자가 나와가지고 먹기 시작하는데 얇구나. 음, 맛있다. 근데 이름 몰라겠어. 이름 하나도 모르겠어가지고 네이버 블로그에 찾아가지고 그냥 아마 시켰고 혼자서 한 여섯 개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포장이 안 되는 게 좀 아쉽다.
Мамма Мия!
VDROBA 여기 맛있네. 치즈 네모난 조각, 약간 네모난 조각에 치즈를 좀 들어있고 그냥 뭐 깔라마시, 레몬 이런 거를 오이 이런 거를 그냥 통째로 넣었어. 즙 이런 것도 그냥 통째로 넣었어 그냥. 스프라이트, 코크 없다고 하고 그냥 무조건 맥주 종류 많고 술 종류 많고 아니면 에이드. 그 물은 프리고. 음, 그러네요. 어, 깜짝이야. 밖에도 있네. 야외 테라스, 야외 테라스까지 아니고 밖에 창문이 있는데 여기는 약간 안에서 약간 음침한 분위기고 코스프레 의상 다 뭐 백설공주 아니면 만화의 동화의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냥 약간 하녀 복장? 아, 근데 일단 진짜 배터리 없어. 진짜 어떻게 가냐. 진짜 큰일 났다. 방향이라도 적어놔야겠다. 아, 배부르다. 와, 여섯 조각째 먹는데 너무 배부르다. 두 조각밖에 안 남았어. 이것도 여섯 조각 마지막. 제일 중요한 가격 얘기를 안 했네. 가격이 피자가 사백 루블, 이게 레모네이드 이백오십 루블인가? 그래서 두 개 합쳐서 만 원. 이게 레모네이드가 좀 비싸고 피자는 싼 편인 것 같아요. 칠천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칠천 원에 피자 이거 하나면 괜찮지. 어쨌든 이제 계산을 하고 가겠습니다.